모든 게 진심인 이곳에서 정확하게 말씀드리지만 비리는 없습니다. 입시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학교별로 어떤 항목이 있고 어떤 걸 중요시 여기는지 전략을 잘 짜는 거죠. 매년 학교마다 분석하는 전체 회의가 있어요. 치러지는 항목과 결과를 분석하고 합격 학생들의 특징을 살펴보면서 모니터를 같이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예년에 비해 작년엔 이랬구나, 올해는 이렇게 될 것이다. 학원 인원수에 비해 합격률이 상당히 좋다 보니까 인원수가 많은 것 아니냐, 분점이 더 있는 거 아니냐 문의들을 많이 하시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라온액터스는 딱 한 곳, 여기 본점 한 곳입니다. 일 차에 이백오십오 명을 뽑았는데 서른아홉 명이 라온액터스 학생들입니다. 이건 이 차 시험장에서 여섯 명 중에 한 명이 라온 학생이라는 것이죠. 최종 합격 아홉 명, 그리고 아쉽지만 최선을 다해준 예비 합격생 한 명. 이렇게 대단한 합격률을 이뤄냈습니다. 매년 한예종은 오천 명 이상의 학생들이 시험을 치릅니다. 그 중에서 일 차 합격은 이백오십 명대인데 오천여 명이 불합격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일 차를 붙는 것만으로도 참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너무 경이로운 숫자거든요. 매년 압도적이었는데 지난 이 년 정도가 사실 학교의 교수님들의 심사 기준이나 성향이 바뀌는 시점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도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도록 다시 재정비를 하였고, 그래서 이번에 또 압도적인 결과가 나오게 되었어요. 그만큼 정말 학생들이 잘 해내준 것에 감사합니다. 어, 항상 똑같죠. 늘 치열했고 힘들기도 했고, 하지만 다시 해내보자는 의지도 불태웠고, 소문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예전부터 매년 합격률이 높은 걸로 비리다 뭐다 이런 얘기를 항상 많이 들었는데 제 할 일에 집중을 했던 편이라 등한시했던 부분이 있죠. 사실이 아닌 것에 제가 예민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코로나 이전엔 견학도 가고 사진도 찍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어서 코로나 이후에 학교에 애들을 데리고 갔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오해의 소지가 있음을 전해 들었거든요. 그게 와전이 되어서 엄청 소문이 많이 난 거죠. 비리를 했다. 교수님도 뵀다. 학생이 악수도 나눴다. 도대체 이런 건 어디서 시작된 걸까? 새벽 네 시, 다섯 시에도 움직이는 학원이에요. 학생들이 선생님을 찾을 땐 언제 어디서든 달려갈 준비를 하고 있었죠. 모든 게 진심인 이곳에서 정확하게 말씀드리지만 비리는 없습니다. 우리는 합격 관련한 모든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매년 합격생들에 대한 분석과 숱한 회의로 전략을 짜고 그런 하나하나의 노력들로 매년 합격률을 높게 달성시켰어요. 정정당당하게 어떤 일이든 해내는 것이야말로 어린 학생들에게 모범이 되고 부끄럽지 않은 선생님으로 남는 것이 아닐까요? 도대체 이런 건 어디서 시작된 걸까? 교육적으로 부끄럽지 않은 학원으로 계속 최선을 다할 거고요. 합격으로 학생들을 이끌기 위해 정말 모두가 같은 목표로 쉬지 않고 달릴 겁니다. 라온액터스는 배우로서의 활동 또한 적극 지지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배우들로 성장하길 바라고요. 라온액터스의 졸업생들은 현재 주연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연기 대상에서 신인상을 수상했을 뿐만 아니라 드라마나 영화, 뮤지컬 배우로도 다양하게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어요. 학교를 합격시킨 후에 입학을 하는 것은 시작일 뿐이고 배우로 가는 과정 중 하나이기 때문에 라온의 졸업생들이 합격 이후에도 대학 생활을 정말 열심히 하면서 자신의 진로나 고민 때문에 학원을 정말 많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항상 상담도 하고 진로에 대한 추천도 하고 활동으로 이어지게끔 기회도 마련합니다. 학교의 입학을 시작으로 배우로 성장하는 길을 열어서 여러분의 꿈을 적극 응원하며 함께 달리겠습니다.